여자친구 알지? 유주, 예린? 유주, 신비, 유린, 예린, 엄지, 엄지, 엄지 엄친 딸이라며. 레드벨벳, 조이, 조이, 조이. 아, 조이, 아이린, 웬디, 아, 맞아, 맞아. 한 명 더 누구지? 슬기, 슬기. 라, 라스에 나온 슬기. 음. 조이, 아이린, 웬디, 슬기, 예리? 어? 예리? 네 명 아닌가? 다섯 명이에요? 아, 비투비 알지? 비투비 참 좋아. 은광, 실버라이트, 은광, 민혁, 저기 그, 혼자 상류층에 있는 그, 육성재, 조이랑 같이 그거 했잖아. 아, 블락비, 당연하지. 나 옛날에, 그거는 비비씨였는걸? 지야코, 바아경, 비이오, 테일. 지야코, 바아경, 비이오, 테일, 효, 그 얼짱. 존재감 살짝 떨어지신 그, 지코, 지야코, 바아경, 아, 제효, 제효, 맞아. 비이범. 자꾸 지금 채팅방에서 자꾸 누구누구 아냐고 하는데, 저 세대는 베이복스, SES, 핑클, 신화, 클릭비, 응? GOD, 갓 GOD, 젝스키스 에이치오티는 바로 내 윗세대야. NRG, 거칠어져가는 너의 숨소리. 그 다음에 유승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파파야. 사랑을 망설일 이유를 알아. 사람들이 나보고 가끔 엔알지의 노유민 닮았대. 컨츄리 꼬꼬? 컨츄리 꼬꼬 노래 뭐였더라? 뭐, tell, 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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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렸을 꾸어도 비행기 타고 내 눈물도.
나 생각할 수 없어요. 어떠러떨어졌어 처음이지마 바꾸겠다고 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장이 비행기 비행 위로 올라타 준비됐나. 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났죠. 마지막 데이트야. 와, 방음 부스 하니까 이게 너무 좋네. 나도 모르게 와 안 좋아서 벌써라고 했어.